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강사 고정욱입니다. 기사로 알아보는 보험업권 전망, 이번 달엔 또 어떤 기사에 주목을 해야 될지, 또 이를 어떻게 영업에 적용을 해야 될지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기사입니다. 새 정부가 실손보험 개혁 방향을 제시를 했습니다. 자, 그런데 개인적으로 저는 이게 굉장히 실효성이 있을 거라고 예상을 합니다. 자, 현재 실손보험 가입자 중에 1, 2세대 실손 가입자분들의 부담이 가장 높습니다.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상대적으로 본인 부담률이 낮습니다. 자, 이분들 2200만 명 정도 되고요. 전체 가입자 중에 62.2%를 차지합니다. 그래서 이 부담을 어떻게 하고 있느냐, 4세대로 전환을 하기도 하고 또 중간에 해지해버리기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번 개혁 방향 어떤 방향이냐? 바로 부담보 특약을 만들어서 선택할 수 있게 한다라는 겁니다. 자, 우리 3대 비급여 아실 겁니다. 도수치료, 비급여 주사제, MRI 같은 고가 진료비, 요런 특약들을 굉장히 좀 다양하게 만들어서 3대 부담보, 5대 비급여 부담보, 10대 비급여 부담보, 요 특약을 딱 선택하게 되면 내가 요거에 대해서는 보장받지 않는 대신에 기존 보험의 보장 조건을 그대로 갖고 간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저는 굉장히 실효성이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계산해 보면 아직 예상이지만 한 50%까지 보험료 인하의 효과를 누릴 수 있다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실제 아시다시피 이 비급여 특약을 이용하는 사람이 굉장히 집중되어 있습니다. 5대 손보사 기준으로 청구하지 않은 사람이 73.3%나 된다라고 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선택을 잘한다라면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을 수 있지 않을까. 표현이 조금 과할 수도 있는데 저는 좋은 개정 방향이라고 생각합니다. 어떻게 잘 나와서 기존 실손가입자들의 부담을 좀 줄어 드릴 수 있으면 좋겠다라고 좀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기사는 바로 표적치료제 관련 기사 내용입니다. 폐암 말기 환자. 자, 폐암 말기 진단을 받았다면 어떨까요? 하늘이 무너지는 그런 느낌이겠죠. 3개월, 6개월 시한부 선고를 받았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이 남성분, 61세 남성분이 폐암 말기 진단을 받고 4개월 치료받은 후에 기침까지 멈추면서 굉장히 예후가 좋아졌고, 이후에 병용치료, 수술까지 받으면서 완전 관해 단계까지 이루어졌다라고 합니다. 굉장한 거죠. 사실 이제 암은 이 완전 관해라고 해서 미세현미경으로 암세포가 아직도 있는지를 보는데, 제로의 단계에 돌입됐다라는 겁니다.
이 정도로 지금 암 치료 기술들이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좋아지고 있습니다. 자, 이분 폐암에 걸린 거는 불행한 일이지만 다행히 표적자를 갖고 있는 그런 폐암에 걸린 겁니다. 자, EGFR 유전자 변이 비소세포 폐암이라고 하는데 특히 동아시아 여성분들이 많이 걸립니다. 뭐 술, 담배 한 번도 안 했는데 막 폐암 말기에 막 진단을 받아서 억울해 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이게 바로 유전자 변이 때문에 생긴 건데 요 표적 치료를 받을 수 있었다라는 게 이번 이제 기사 내용의 가장 큰 핵심이고, 그게 또 유한양행, 우리나라 제약사죠. 유한양행의 렉라자로 치료를 받은 겁니다. 기가 막힌 거죠. 자, 그 정도로 우리나라도 이제 조금 더 항암 치료제에 한 발씩 다가서고 있습니다. 지금 기사들 보게 되면 이런 기사들이 계속 쏟아져 나오고 있는데, 여하튼 핵심은 바로 이런 치료 기술들로 인해서 지금이 아니라 10년, 20년, 30년 후 미래에는요, 상상을 초월하는 치료제들이 나올 것이다라고. 그래서 이걸 기반으로 해서 우리가 보장 컨설팅, 보험 리모델링 컨설팅을 해야 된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근데 이 치료 어떻게 받았느냐? 예, 바로 하루에 알약 3개 먹고 치료를 받았다는 겁니다. 그리고 다행히 이 렉라자는 이 환자가 치료받기 6개월 전에 1차 치료로 건강보험 적용까지 돼가지고 부담이 없었습니다. 근데 실제 표적치료 같은 경우는요, 내성이 생기기 때문에 약을 바꿔야 할 때가 옵니다. 예, 그럴 경우에는 비용 부담이 증가가 될 수밖에 없고, 어떤 분은 이제 이 렉라자가 이분처럼 치료 효과가 좋을 수도 있지만 안 맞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러면 타그리소라고 있습니다. 똑같이 비소세포 폐암의 3대 이제 치료제인데, 이 치료제 같은 경우로 또 치료를 받아서 효과가 높은 분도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다양한 그러한 이제 검사 또는 진단 이런 것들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이 환자는 표적 치료를 받고 좋아져서 병용 치료, 수술까지 해서 이런 결과가 나왔기 때문에 굉장히 앞으로 이런 기술들이 엄청날 겁니다. 그래서 이를 기반으로 해서 보장 범위를 넓힌다거나 보장금을 높이는 이러한 컨설팅이 저는 고객분들한테 주어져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세 번째 기사는 이제 요즘 환율 떨어졌으니까 달러 사보자라는 그런 기사 내용입니다. 자, 1360원 엄청 떨어졌죠. 최근에 해외여행 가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굉장히 큰 차이가 납니다. 작년 10월 이후 최저점을 지금 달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좀 사자. 자, 왜 이렇게 환율이 떨어졌느냐? 대표적으로 미국의 인플레이션에 대한 부담이 완화가 됐죠. 이로 인해서 이제 금리 인하까지 기조까지 펼쳐지다 보니까 달러가 약세를 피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요 틈을 타서 또 많은 금융상품들이, 달러 투자 상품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는데, 대표적인 기능을 하나 말씀드리면 환율을 딱 정해놓고 요거보다 떨어지면 매수하고 요거보다 올라가면 매수하지 말아라, 요런 기능들까지 장착된 그런 금융상품들이 쭉 나오고 있습니다. 너무 좋죠. 예, 그래서 요런 틈새를 노려서 달러를 좀 매수해 놓으면 달러도 아시다시피 좀 인플레이션 자산이죠. 나중엔 오르락 내리락 하지만 올라가니까 그때 이 차익을 실현할 수 있다. 요렇게 이제 투자 방향을 잡고 있고, 여기에 더해서 보험, 달러 보험도 꽤 좋다. 왜냐하면 달러 보험 좀 장기적인 목표를 갖고 있는 자금 여기에 넣어놓게 되면 10년의 비과세 효과도 얻을 수 있고, 여기에 더해서 달러 보험마다 제공하는 뭐 환율에 대한 리스크를 완화시킬 수 있는 안전장치라든가, 그리고 일정 기간 경과하게 되면 뭐 일정 수익을 확정 지어주는 그런 이제 조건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걸 잘 활용하게 되면 굉장히 좋지 않을까. 그러면 앞으로 언제까지 달러 계속 약세를 필 것이냐? 이건 뭐 아무도 모르지만 일단 트럼프 정부 이런 관세 정책을 보게 되면, 자, 수출하는 나라 입장에서는요, 자국의 통화 가치가 떨어지는 게 가장 좋습니다. 뭐 우리나라뿐만 일본 수출 국가의 가장 큰 이제 핵심이죠. 물론 여러 가지 요인들이 복합되어 있지만, 그래서 당분간은 트럼프 정부가 달러 약세를 펼칠 거기 때문에 지금이 좋은 시기다. 그래서 이때 매수하면 좋을 것 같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세금 문제인데, 이 대한민국 근로자분들의 세부담이 OECD 최고다라는 그런 기사 내용입니다. 자, 우리가 조세격차라고 하는데, 사장님 입장에서 직원 한 명을 뽑을 때 들어가는 전체 비용, 그리고 이 직원이 받은 급여를 빼게 되면 이 차익이 있는데, 이 차익이 결국은 세부담을 얘기하는 건데, 이게 OECD 중에서 대한민국이 제일 높다는 얘기입니다. 뭐 예를 들어 연봉계약서를 썼는데 월급이 굉장히 작게 나오는 거죠. 이 차이에 대한 부담이 대한민국이 가장 크다는 내용입니다. 뭐 왜 그러냐? 당연히 준조세나 근로소득세 요런 이제 절차 때문에 그런 건데, 일단 준조세 중에 가장 대표적인 게 건강보험이죠. 2000년도부터 2024년까지 건강보험료 부담이 거의 2배 넘게 증가했습니다. 엄청나게 증가한 거죠. 그럴 수밖에 없는 게, 뭐 이런 얘기할 때마다 늘 빠짐없이 얘기 나오는 게 저출산 고령화 아닙니까? 결국 이 세부담을 어떻게든 우리 국민들한테 전가시킬 수밖에 없죠. 걷어서 국가를 운영해야 되니까 이거 함부로 이제 바꾸기 힘들 겁니다. 당연한 거죠. 당분간은. 그리고 두 번째, 근로소득세 같은 경우는요, 작년 기준으로 법인세보다 근로소득세가 더 많이 걷혔다라고 합니다. 근데 이 과세 표준을 정하는 게 2012년도에 한 번 변경되고 그대로 유지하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뭐 예를 들자면은 우리가 상속세 같은 거 계산할 때 공제가 굉장히 중요하지 않습니까? 이 공제 금액이 뭐 딱 한 번 변하고 여태까지 안 변했다. 이런 걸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시대 흐름을 반영해서 이것들도 같이 과세표준에 대한 기준도 바뀌어야 되는데 이것도 바뀌지 않다 보니까 결국 그 부담을 다 근로자들이 맡고 있다.
그래서 저는 이 부분을 갖고 이제 고객분들하고 컨설팅할 때 일단 뭐 보험 가입을 좀 미루는 분들한테 나중에 좀 좋아지면 할게요라고 얘기를 하게 되면 큰 틀에서 보면 이런 걸 얘기하면서 고객님 급여 올라도 이 준조세나 이런 것들 세부담이 올라가기 때문에 실질 가처분 소득은 좋아지지 않는다. 뭐 이제 물론 이제 여러 가지를 평가해야 되겠지만 또는 아까 말씀드린 건강보험료 얘기를 하면서 결국 저출산 고령화로 인한 이런 세부담 증가 때문에 개인보험을 좀 제대로 준비해야 된다. 그만큼 건강보험 공단에서는 결국 이런 부담을 완화시키기 위해서 피부양자 자격을 강화시킨다거나 보장률을 줄인다거나 이런 쪽으로 갈 수밖에 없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보장성 보험 컨설팅 또는 금융상품 재무설계 컨설팅을 할 때 이런 것들을 이제 가미시키게 되면 좋은 또 컨설팅이 될 수 있지 않을까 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법인 대리점, 예, 법인 대리점 GA 이제 불건전 영업에 대해서 가만두지 않겠다, 좌시하지 않겠다, 이제 관용을 베풀지 않겠다는 정부 정책 방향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GA 엄청 커졌죠. 저도 거의 GA 1세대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 저도 2005년도부터 GA에서 근무를 했는데, 그때랑 지금이랑은 뭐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규모가 커졌습니다. 물론 이게 절대적이라고 할 수 없지만 규모가 커지다 보면 다양한 문제점들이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뭐 대표적인 게 불완전 판매, 그리고 최근 뭐 유사수신 행위, 여기에 더해서 이제 설계사 관리 제대로 안 되는 것들, 이런 것들이 여러 가지 문제점들이 나오는데, 그래서 정부가 이제 제도를 갖추고 가이드라인을 만들어서 통제를 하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굉장히 적극적으로 간다는 얘기입니다. 이거는요. 어떤 가이드라인까지 만든다는 건요. 일단 이 수수료 통제합니다. 뭐 다 아시다시피 1200% 룰, 선지급 이거 한도 만들고 여기에 대해서 7년 동안 분급하는 걸로 간다라는 겁니다. 이런 제도를 만들겠다는 겁니다. 완전히. 자, 이렇게 되면 정말 정말 현장에서는 굉장히 소용돌이 칠 것 같아요. 이 부분 때문에. 여기에 더해서 수수료를 공개하겠다는 겁니다. 소비자들한테 수수료를 공개하고 어떤 곳보다 얼만큼 더 많이 받는지 적게 받는지 비교까지, 그러니까 상품 설명의 수수료 부분에 대한 설명, 비교 설명까지 넣겠다라는 겁니다. 어떻든 간에 이게 어떻게 진행될지 모르겠습니다. 2027년도 1월에 시행이 된다라고 하는데 시행이 어떻게 될지는 모르지만 지금 정부의 방향은 이 정도로 강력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GA 운영 위험, 이 운영 위험 제도를 만들고 여기에 가이드라인을 넣겠다라고 합니다. 대표적인 게 설계사 제재 이력인데, 뭐 제재를 받은 설계사들 이 점수를 주고 이 점수가 어느 정도 가이드라인을 넘어서게 되면 어떤 이제 시정 조치나 어떤 제한을 두겠죠.
그러다 보면 설계사들을 뽑고 이런 때 좀 더 신중해질 수밖에 없고 이런 영향들이 직접적으로 미칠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저는 이걸 부정적으로 보는 게 아닙니다. 결국 미래에는 안전하고 건실한 회사, 이런 회사에 좀 더 지속적으로 내가 머물 수 있는 그런 회사들을 찾기 위해서는 이런 것들이 결국 그런 이제 방향에 좀 더 도움을 줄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이것을 어떻게 보면 회사 경쟁력으로 충분히 갖출 수 있는 그러한 안전장치가 될 수도 있고, 여기에 더해서 홍보 효과까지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장치들이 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번 달 기사는 이렇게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성과 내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